12번 보겠습니다. 복소수 G와 그 켤레 복소수 G bar에 대해서, 그쵸? 요 등식을 성립시키는 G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, 자, 일단은 이 복소수 문제는 스타트가 다른 문제랑 좀 다릅니다. 만약에 이게 G가 그냥 X였다고 생각해봐. 이게 그냥 X였다 치면 우리가 뭐 여기다가 X를 주고서 이 식 정리해서 X 구해봐 그러면 뭐 딱히 할 거 있나요? 그러니까 식 정리만 하면 그만이지. 그쵸? 하지만 복소수는 스타트가 좀 달라. 어떻다? 그냥 X면은 그냥 두고 풀면 되잖아. 근데 복소수 G는 뭔가 좀 조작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. 복소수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각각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 이 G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는 모르겠는 게 두 개야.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거든. 그래서 내가 모르는 그 두 가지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놓고 스타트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G에 관한 미지 방정식 문제, G를 구하라는 문제는 G를 A 플러스 BI라는 문자로 두고 스타트한다. 이게 가장 중요한 암기 포인트입니다. 알겠죠? 그러면은 여기서 2i에다가 G 자리에다 A 플러스 BI 넣고 A 플러스 BI 플러스 3 플러스 i에다가 G bar. 그러면 여기다 A 마이너스 BI. 그쵸? 그래 놓고 5 마이너스 3i. 이렇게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쉽잖아. 그 다음부터는 맨날 보던 좌변 우변 유형이잖아. 그쵸? 좌변 우변 비교해가지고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 비교하면 되겠죠. 이거 일단 좌변 정리 다 하면 2a의 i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플러스 3a, 그쵸? 3a 마이너스 3bi, 그 다음에 플러스 ai, 그 다음에 플러스 b 이렇게 되겠, 마이너스 bi 제곱이니까 는 5 마이너스 3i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, 즉 i가 없는 애들끼리 모아보면, 자, 여기 있죠. 여기 보면은 그러면은 3a 마이너스 2b 플러스 b네요. 그럼 3a 마이너스 b, 그쵸? 3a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허수 부분 i 있는 애들, 그러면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a네요. 그러면은 3a 마이너스 3b, 3a 마이너스 3b. 그게 지금 5 마이너스 3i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다 했죠. 3a 마이너스 b가 실수 부분 5고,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3b가 허수 부분 마이너스 3이 되겠고, 그 다음에 복소수 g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여기서 a랑 b만 덜렁 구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일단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주면, 2b는 2b는 8, b는 4 되겠네요. 그럼 3a-4가 5니까, 그쵸? 3a는 9, a는 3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a가 3이고 b가 4면, a가 3이고 b가 4면 어떻게 되겠어요? 3 플러스 4i, 요게 답이죠. 그쵸? 출제자는 a, b가 뭔지 모르잖아. 그래서 복소수 g가 얼마니 물었으니까 최종적으로는 복소수 g가 3 플러스 4i입니다. 이렇게 정확하게 써주는 게 중요하겠죠. 그 다음에 13번 보겠습니다. 두 복소수, 알파라는 복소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i고 베타는 마이너스 1, 1 마이너스 2i입니다. 요 값을 계산하래. 예. 일단 이런 종류의 문제를 그냥 대입하는 문제로 받아들이는 학생은 반성 좀 하셔야 돼요. 솔직히 말해서 <laughs> 센스가 오지게 없는 겁니다. 어떻게 이거를 바로 놓을 생각을 하겠어. 그쵸? 쌤 학생 중에는 그런 학생이 없을 거라 믿어요. 그렇지 않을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최대한 어떻게 이런 걸 좀 세련되고 예쁘게 풀까? 그런 거 고민하셔야죠. 그냥 넣는 건 아니라면 어떻게 할까? 이 식을 조금 변형해보고 진행할게요. 이 식 변형할 게 뭐 있나? 인수분해밖에 없어 보이는데요. 그쵸? 인수분해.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묶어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? 두 개 두 개 묶어서 진행해 보면 요거 알파 바로 묶어낼 수 있죠. 알파 바로 묶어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겠고, 다음에 얘들은 베타 바로 묶어낼 수 있죠. 그러면 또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됐어요. 그래 놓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공통이니까 그럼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로 묶어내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만 해도 되게 예쁘죠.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또 되게 예뻐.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그렇게 예쁘진 않네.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되네요. 그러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선생님 어떻게 하나요? 그럼 물론 단순하게 생각하면 알파 바를 구하고 베타 바를 구해서 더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좀 세련되게 접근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미 구해놨으니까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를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를 쌤이 아까 전체 바는 각각의 바라 했으니까 거꾸로 각각의 바는 전체 바로도 볼 수 있잖아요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바니까, 그렇죠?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바니까 얘의 켤레 복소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요거는 정리하면은 1 알파 플러스 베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i 해가지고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, 앞에 거 제곱하면 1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i 제곱, 그럼 얘는 마이너스 1, 그래서 답은 2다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어요? 이런 것들은 최대한 예쁘게 풀고 그 풀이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앞에서 배웠던 성질이나 공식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연습하기 위한 장이다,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답 내기에만 급급해 가지고는 장기적으로 수학 실력이 늘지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14번 보겠습니다. 복소수 G와 그 켤레 복소수 G bar에 대해서 이런 등식이 만족한다. 그때 G분의 G bar를 구하라. 뭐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. 쌤이 앞서 얘기했다시피 복소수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G가 얼마냐 이렇게 묻는 문제에서는 이 G를 갖다가 A 플러스 BI 이렇게 두고 시작하는 것이 기본이라 했죠. 그러면은 이렇게 두고 출발할게요. 1 플러스 i에다가 a 플러스 bi, 그쵸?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3i에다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, 그게 지금 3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전개 다 하면 되죠. 뭐 전개 다 하면 요거 a 플러스 bi 플러스 ai 마이너스 b 요거 전개한 거예요. 선생님 조금 빠르게 할게요. 이제 잘 하잖아, 그쵸? 여러분들도. 그러니까 이거는 a 마이너스 bi 플러스 3a의 i 플러스 3b의 i 제곱, 그쵸? 그러면은 마이너스 3b 이게 3 마이너스 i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구분을 해 볼게요. 3 마이너스 i 실수 부분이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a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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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3b, 그러면 2a 마이너스 4b네요. 그쵸? 2a 마이너스 4b, 그 다음 i 있는 거는 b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a 맞죠? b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a. 오, b가 사라지네. 그냥 마이너스 2a만 남네요. 마이너스 2a만. 그러면 이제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비교했더니 2a 마이너스 4b가 3이라는 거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. 그럼 a는 2분의 1이네요. A는 2분의 1이다. 그럼 a가 2분의 1이니까 요거는 1 되겠고, 그러면은 마이너스 4b가 2 되죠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습니다. 그쵸? 그러면은 a 값과 b 값 구하는 게 끝이 아니라 했죠. full name으로 g를 표현해주면, 아하, 얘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i다, 이렇게 쓸 수 있겠고, 그러면은 g bar 나누기 g잖아요. 그쵸? G bar 나누기 g. 그러면 요건 어떻게 돼요? G는 2분의 1 빼기 2분의 1 i. 그럼 g bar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i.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2 곱해서, 맞죠? 이런 번분수 꼴은 정리할게요. 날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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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1 마이너스 i 분의 1 플러스 i가 되겠고, 그러니까 이거 1 플러스 i, 여기서도 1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이거 2 되겠고, 분자 정리하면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 해가지고 2i. 오, 정리했더니 헐, 이 고생을 했더니, 이 고생을 했는데 답은 i. 아주 간단하게 나왔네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15번 보겠습니다. 15번. 두 복소수 알파, 베타에 대해서 이번에는 아까 위에처럼 알파랑 베타를 각각 준 게 아니라 알파 빼기 베타를 줬네. 그쵸? 알파 빼기 베타를 주고 여기 꽤 복잡한 식이 나와 있어. 그때 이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위의 문제보다 더 강력하게, 그러니까 얘는 우리한테 알파와 베타를 직접 넣고 알파바와 베타바를 직접 구해서 넣을 유혹을 약간 하잖아. 그쵸? 유혹을 하잖아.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알파랑 베타는 사용하지 않았죠. 알파 플러스 베타를 사용했지. 그쵸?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선 출제자가 아예 손발을 묶은 거야. 야, 너 알파랑 베타를 대입해가지고 풀 생각은 하지 마. 생각도 하지 마. 너무 촌스러워. 알겠죠? 그 너무 촌스러우니까 그런 건 할 생각도 하지 말고 이거를 예쁘게 변형해서 주어진 조건 얘만 가지고 한번 풀어봐, 이 말이에요. 그럼 어떻게 예쁘게 변형을 하지? 한번 해볼까요? 아까 했던 것처럼 두 개 두 개 묶어서 해보죠. 알파 바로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. 요거는 베타 바로 묶어내는 것도 괜찮은데 마이너스 베타 바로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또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어때요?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공통으로 또 묶어내요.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공통으로 묶어냈더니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. 오케이. 인수분해가 꽤 예쁜 형태가 됐죠. 되게 볼만한 형태의 인수분해가 됐어. 그러면은 다 했죠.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나와 있잖아. 여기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2i를 넣으면 되는데, 선생님 알파 바 빼기 베타 바는 어떻게 해요? 알파 바도 모르고 베타 바도 모르는데요. 아하, 각각의 바는 전체 바라고 배웠잖아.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전체 켤레 복소수를 해도 돼. 그쵸? 그걸 했더니 루트 3 플러스 2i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하면 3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2i의 제곱이니까 4i 제곱. 요거 4에다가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4. 그래서 7이 되겠습니다. 이해됐죠? 7 됐고, 다음에 16번 보겠습니다. I의 거듭제곱 역시 우리가 많이 했던 거죠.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아, 2007승부터 해서 30승까지. 이또 뭐야? 1001승에다가 10승에다가 난리 났네. 아니야, 겁먹을 거 없어. 결국은 아까 중요한 게 뭐라 했어요? 이 수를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라 했잖아. 그쵸? 그럼 2007 같으면 4로 나누면 4, 5, 20, 1 해서 나머지 3이잖아. 그쵸? I 4승에다가 501승 곱하기 i의 3승인데, 이거 무시해요. 요건 1이니까 어차피. 이거는 i 3승과 똑같고, 얘는 그러면 i 4승과 똑같아요. 오케이? 좋아. 그리고 쌤이 또 중요한 게 뭐라 했어요? 이게 총 몇 개인가? 그쵸? 총 몇 개인가? 그러니까 2007부터 2030까지면 7부터 30까지인 거잖아. 그쵸? 7부터 30까지 자연수는 30에서 7 빼고 1 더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게 몇 개인데? 23개, 24개. Thank you. 이게 24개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사랑스럽죠. 자, 24개라는 게 왜 아름답습니까? 그쵸? 4개씩 묶으면 다 0이잖아. 그쵸? 그럼 이거는 4 곱하기 6 해가지고 딱 나누어 떨어지거든요. 그쵸? 그래서 이건 무조건 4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0이 될 수밖에 없다. 이해됐죠? 오케이. 그리고 이게 4개씩 묶어서 0이라고 할 때 꼭 i의 1승부터 갈 필요는 없거든. 무슨 소리냐면은 i 1승, i 2승, 3승, 4승, 5승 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4개를 묶었다 쳐봐. 그렇게 해도 이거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i, 1, i이기 때문에 0 되겠죠. 싹 다 더했을 때. 그쵸? 그래서 순서대로 4개를 더하면 무조건 0이다. 알겠죠? 그래서 i의 순환은 4라는 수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쌤 이런 건 계산 어떻게 하나요? 뭐 그렇게 복잡하면 안 냈겠죠. 그쵸? 생각보다는 할만하니까 내는 거야. 그래서 1-i 분의 1 플러스 i를 먼저 계산해 보면 유리화하면 되잖아요. 실수화하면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분모 2에다가 2i, 쌤 계산이 좀 빨라졌죠. 그래서 이게 되게 복잡해 보였는데 알고 보니 i야. 그쵸? 그래서 이게 i의, 그럼 이게 i니까 i 제곱해서 마이너스 1, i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i. 그럼 이거는 i의 1001제곱이기 때문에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로 보면 i의 1제곱과 같고, 그럼 그냥 뭡니까? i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루트 3 마이너스 i의 10승. 쌤 이런 거는 뭐죠? 나도 모르지. 근데 이런 거 너무 겁먹지 마시고, 일단은 제곱부터 이렇게 써내려 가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. 손도 안 대는 것보다는. 수학이라는 게 어차피 다 패턴의 학문이기 때문에 요거 제곱해 보면은 쌤이 조금 빠르게 할게요. 4 마이너스 2 루트 3i입니다. 별로 안 예쁘죠? 그쵸? 그러니까 세제곱 해볼게요. 세제곱이면 제곱인 4 마이너스 2 루트 3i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i를 한 번 더 곱한 거죠. 한 번 더 곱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니까 4 루트 3, 그쵸? 4 루트 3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i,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니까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6i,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니까 얼마 되죠? 잠깐만, 쌤 계산 똑바로 한 거 맞아? 루트 3, 3, 3, 9. 아, 이거 2네. 미안합니다. 2. 다시 한번 쓸게요. 그러면 이거 2 루트 3에다가, 맞죠? 2 루트 3에다가 마이너스 2i, 다음에 마이너스 6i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3 요렇게 되겠지. 얘들 둘이 곱하면 플러스 2 루트 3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. 그쵸? 그러면은 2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하니까 날아가서 이게 아까 얼마 마이너스 2i였으니까 마이너스 8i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i의 거듭제곱처럼 아주 예쁜 걸 기대할 수는 없어요. 뭐 1이 나온다거나 i가 나온다거나. 하지만 쌤 봤을 때 요 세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8i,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이렇게 좀 단항식 형태의 값이 나왔다? 이게 되게 반가운 거예요. 계산이 좀 편해질 거 아니야. 그쵸? 그래서 이 10제곱을 이렇게 보기로 한 거지. 루트 3 마이너스 i의 세제곱에 전체 세제곱하면 9제곱 될 거 아니야. 거기다가 루트 3 마이너스 i를 한 번 더 곱한다. 그럼 그나마 단항식의 세제곱이니까 할만하잖아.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8i의 세제곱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i가 되겠죠. <clears throat> 여기 세제곱. 그러면은 이게 얼마 돼? 512 되겠죠. 마이너스 512에다가 i의 세제곱. i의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i가 되겠고, 그러면 512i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i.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요거는 512 루트 3에다가 i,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512가 되겠습니다. 그쵸? 뭐 꼭 1, 마이너스 1, 뭐 요런 값이 아니더라도, 아, 이게 이 덩어리가 하나만 된다 해도 굉장히 좀 계산할 만한 그런 모양이 되네요. 그쵸?